장고의 아주 좋은 기능 중 하나인 템플릿 확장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템플릿 확장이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페이지를 만들 때 지금 여기 보면 스타일이 적용이 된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스타일들을 모든 곳에다가 일괄되게 똑같이 집어넣어 준다든지, 지금 이거 같으면 안 넣어줬잖아요. 우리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또 통일된 형태로 만들어 줄 때, 그럴 때 하나의 기본 왁구에 해당하는 템플릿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계속 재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진 템플릿을 계속 확장해 가지고 쓸 수 있다고 해가지고 template extending, 템플릿 확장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전부 다 동일한 템플릿 형태로 이렇게 스타일이 잡아진 것을 만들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 보면은 그동안 그냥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요. 귀찮아가지고. 그 세일 입력에도 보면은 진짜 꼴랑 body만 넣고 겨우 우리 세일 목록, 세일 상세 정도에만 이렇게 스타일이 있으니까 이제 다 넣어줍시다. 디자인을. 그 작업을 위해 가지고 먼저 하는 게 우리가 상위 템플릿 부분 있죠. 어디냐면은 바로 이 manage 닷 파이가 있는 폴더에 있는 이 템플릿 폴더에다가 여러분들이 그 왁구에 해당하는 것을 만들어줘요. 일반적으로 전통적으로 많이 쓰는 이름은 베이스 점 에이치티엠엘을 많이 사용을 해요. 뭐 그거 안 쓰면 절대 안 된다가 아니에요. 베이스 이렇게. 근데 베이스 점 에이치티엠엘. 그런데 이해를 돕기 위해 가지고 왁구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한글을 좋아하니까. 그래가지고 왁구 점 에이치티엠엘. 여러분들은 점잖게 베이스 점 에이치티엠엘로 하시는 게 뭔가 있어 보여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왁구라고 해주고 우리 이 왁구에다가 적용할 틀을 제일 준수하게 그 작업했던 틀을 한번 넣어봅시다. 세일 상세가 그래도 우리가 제일 디자인 아니야. 세일 목록 다 똑같죠 뭐. 어, 디자인 좀 작업을 한 세일 목록을 뭐 디자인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요거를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여기 스타일이 있으니까 나머지 것 body 안에 있는 건 싹 다 지워주세요.
우리가 쓸 목적은 요 틀을 사용하기 위한 건데, 여기서 기왕에 한 김에 우리 귀찮아서 안 넣어줬던 에이치티엠엘도 넣어주죠. 이제 뭐 한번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죠. 에이치티엠엘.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대갈리반에 스타일도 있고 body도 있는데 이게 이제 지금 왁구예요. 일반적으로는 베이스 점 에이치티엠엘로 많이 쓰는 왁구인데, 여기서 어떤 작업을 해주면 되냐면 이제 이것을, 이 왁구를 전부 다 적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그 방법을 쓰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역시 퍼센트 해주군요. 그리고는 블럭이라고 해줘요. 그리고는 여기다 컨텐츠라고 넣어주세요. 컨텐츠. 이게 이제 불 스펠링이 block, block contents라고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이 블록이 끝나는 것을 잡아주세요. End block, end block content 이러면 돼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이 왁구를 확장해 가지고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불러서 오는 것들은 바로 이 블럭 안에 그 내용이 들어가서 디자인이 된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실제 예를 보면은 아주 쉽습니다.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세일 목록에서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과감하게 디자인 아무것도 없게 싹 다 지워줘 버립시다. body도 안 넣어줬어요. 귀찮아서 body 태그도 안 쓰고 정말로 그냥 민페이지가 돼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몽땅 디자인을 싹 다 없애버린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 가지고 세일 목록이죠. 새로 고침해서 보면은 자, 정말로 없어 보이게 이렇게 이제 스타일도 없으니까 이 모양이 돼버렸어요. 자, 여기에 근데 우리가 잡아준 왁구를 넣는 것을 우리는 배울 거예요. 만들어준 이 왁구를 가져오겠다, 이 디자인을 가져오겠다 할 때는 extend라고 키워드를 써주면 됩니다. extend, extends라고 한 다음에 여기에서 퍼센트 extends라고 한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우리가 왁구를 생성한 이 왁구 점 에이치티엠엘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왁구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거 이 왁구를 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 세일 목록의 요 내용들은 이 왁구에 요 블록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디자인이 되겠죠. 요 블록 안에. 따라서 그 블록 안에 쓸 수 있게 지금 이 블록 컨텐츠, 이거를 컨텐츠를 자, 왁구 가져왔으니까 이제 왁구로서 여기까지 쭈르륵 다 되는 거예요. 쭈르륵 다 되고는 그리고는 어디서부터 넣어주냐면은 이제 블록 컨텐츠가 여기 들어가고, 그래서 쭈르르륵 여기서 또 처리가 쭈르륵 되고 끝나면은 end block contents, 그래서 여기 end block contents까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자, 이 왁구가 가져와졌고 왁구가 쭈르륵 가져와져 가지고 그리고는 블록 컨텐츠에서 end block contents까지, block contents 여기에서부터 end block contents까지 쭈르륵 처리가 되고, 그리고 역시 갖고 온 왁구가 나머지 부분도 처리를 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일 목록이 이제 디자인이 잡혔으니까 어떻게 바뀌는지 새로 고침해서 보면은 다시 정상적으로 이렇게 왁구가 잡힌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장을 해가지고 쓰는 건데, 그러면은 왁구에다가 또 뭔가를 확장을 하면은 계속 기능을 더 강화할 수 있지 않겠느냐. 아주 천재적이세요. 예, 영민하세요. 그렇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이 왁구 작업을 딴 데도 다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세일 상세에도 우리 넣어줍시다. 불필요한 거 싹 다 없애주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end block만 해줘 버리면 이제 세일 상세도 이 왁구가 적용이 되고, 그리고 세일 입력도 그렇게 될 건데 그렇게 될 건데 좀 이따 다시 작업할게요. 그렇게 수천 개의 페이지를 다 작업을 했는데 연락이 왔어요. 아, 말이죠. 우리 여기 자바스크립트 기능을 좀 추가한 틀로 다 해주세요. 수백 페이지에다가 다, 다 새로 그러면 자바스크립트를 한 그런 작업을 한 그 틀을 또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 되느냐, 전부 다 넣어줘야 되느냐? 그럴 필요 없어요. 이미 들어간 이 왁구에다가 하나 심어주면 돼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줍시다. 자, 그래서 우리 템플릿에다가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번에는 새로운 파일로 이제 이게 프로그램 기능이라고 해요. 프로그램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서 하는 작업은 콘솔에다가 자바스크립트가 콘솔에다가 log로서 안녕 이러는 이제 놀라운 기능을 구현을 해야지 돼요. 이 프로그램이 이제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 기능을 이제 또 써야지 되는데 전부 다요. 수백, 수천 개의 페이지에 대해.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그냥 왁구에다가 이 프로그램 점 에이치티엠엘을 또 넣어주면 돼요. 그때는 아주 간단하게 include라는 기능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냥 include 포함시켜 주세요 하고는 조금 전에 만들어줬던 프로그램 점 에이치티엠엘을 점 에이치티엠엘을 쓰겠다고 해주면 됩니다. 요 작업을 지금 왁구에서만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세일 목록을 한번 다시 보면은, 자, 새로 고침해가지고 보면은 프로그램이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검사해가지고 콘솔에 과연 나오느냐. 콘솔에 안녕이라고 지금 보이죠. 콘솔에 안녕이라고. 우리는 이 목록을 보여줄 때 왁구만 extend 했잖아요. 하지만은 이 extend한 왁구에다가 또 include로 프로그램으로서 안녕을 추가했기 때문에 모든 곳에 다 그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일 상세 같은 경우도 지금 이미 왁구 점 에이치티엠엘을 extend 해가지고 넣어줬으니까 역시 여기도 세일 상세도 우리가 검사해서 보면은 콘솔에 안녕이라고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스타일의 혜택을 못 받던, 못 받았던 다른 것도 찾아가지고 다 넣어줍시다. 지금 세일 입력도 넣어줄까요? 싹 다 지워버리고, 그리고는 이 body도 없애버리고 block contents 안에다가 어디 갔어? 그리고 end block contents를 넣어주고, 그래서 여기도 적용했고, 세일 업데이트는 해줬나? 세일 업데이트도 안 해줬군요. 따라서 여기도 세일 업데이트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해줘서 문명의 혜택을 받도록 해주고, 또 보자. 다 이제 이렇게 왁구의 은혜를 받게 돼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전부 다 일괄될 디자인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필요한 걸 추가해 줘야 돼요. 어, 우리 천삼백오십 개의 페이지 이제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었는데 타이틀을 왜 안 넣었냐고 그러면은 아, 걱정 없어요. 왁구로 가가지고 타이틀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타이틀, 그래서 타이틀 넣어주면 되고, 또 뭐 이렇게 뭐든지 이 왁구에서만 작업을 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함으로써 일반 페이지에서는 새로 고침해서 보면은 여기 보세요. 타이틀 넣어주면 되지. 이렇게 하고 타이틀을 또 뭐 쫙 나오게 되는 것이고, 딴 데도 다 전부 다 전부 다 지금 뭐 심지어는 업데이트도 타이틀 넣어주면 되지 뭐 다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템플릿 확장을 배웠고, 이것을 통해 가지고 서로 다른 에이치티엠엘 페이지에다가 여러분들이 지정한 에이치티엠엘 등을 레이아웃을 위해 가지고 등의 목적을 이용해서 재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방법은 여러분들이 지금 상위 템플릿 manage 닷 파이가 있는 이곳에다가 왁구 점 에이치티엠엘, 여러분들 일반적으로는 base 점 에이치티엠엘 쓴다고 그랬어요. 그걸 만들어주고 거기서 정상적인 디자인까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정상적인 거를 한번 제대로 만들어주고 정성 들여가지고 하나쯤은 이렇게 스타일도 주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block contents라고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block contents로 시작해서 end block contents라고 지정을 하고는 요것을 사용할 곳에 가가지고 여러분들이 extend로 이 왁구를 가져온 다음에 block contents와 end block contents로 와야 할 거를 넣어주면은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 왁구의 block contents 사이로 들어가시게 되는 거고, 또 추가로 더 필요한 것이 있을 때 include를 사용해 가지고 우리는 include로 해당 에이치티엠엘의 기능을 갖고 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것이 바로 템플릿 확장입니다.